어, 무술생 남자입니다. 무술, 을축, 갑오, 기사인데 이 사람이 어, 무진대운 무진년에 큰 사고를 당해서 어, 큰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 죽을 뻔한 위기를 당했다 이런 것이죠. 연과 일에 술과 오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인오술이 주축이 돼서 자기가 살아가는 도구로 사용하는데 그것이 육친이 무엇이든 간에 어찌됐든 이 사람은 그걸 사용해서 살아간다는 뜻이 됩니다. 육친이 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무진대운 무진년이 오니까 오와 술이 모두 격각으로 위력이 없어서 발휘가 힘이 발휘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정지동작이 생기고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가 쉬어가는 운세, 감옥에 간다든지 병원에 입원해 있다든지 아니면 방구석에 처박혀 있든지 이렇게 되는 운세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게 된다 이렇게 봐야 되고, 경오년이 이제 오면 무진대운 중에 경오년이 오면 무진년에 겪었던 그 무지막지한 고통, 괴로움을 이제 지나서 진, 무진, 기사, 경오 이 년 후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개띠이기 때문에 이제 일지 오가 있고 그러면은 이제 재출발, 리셋이 되는 거죠. 리셋, 리메이크라고도 할 수 있고 리셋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렇게 봅니다. 무진년에 고장이 나서 수리하고 경오년에 다시 수리 완료되어서 재출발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